저 체크카드 2개 쓰고 있습니다.
저는 지금 신용카드는 안 쓰고 있고 체크카드 두 개 쓰고 있어요.
아, 저는 신한카드 쓰고 있어요. 아, 신용카드요.
저 우리은행 체크카드 하나랑 현대카드 신용카드 쓰고 있어요.
제가 할부 그거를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.
아직 돈을 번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벌써부터 신용카드 만들면은 돈을 너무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요.
연봉이 한 4천 원 돼야 될 것 같아요.
돈을 더 벌고 좀 금전적으로 좀 안정이 된 한 1년 후에 만들 것 같아요.
첫 월급을 받았을 때?
저는 통신사에서 이제 카드 할인이 있다고 추천을 해줘서 신용카드 만들게 되었어요.
좋은 점은 할부를 끊을 수 있다는 거고, 나쁜 점도 할부를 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일단 잔고 걱정 없이 물건을 산다는 게 좋았고요. 동일하게 이제 잔고를 너무 걱정 없이 쓰다 보니까 나중에 후회를 많이 했던 적도 있습니다.